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위드인페이지입니다. 칠월 뭐 읽었나 열 권 소개하기. 첫 번째는 우리의 실패가 쌓여 우주가 된다. 김지은 지음, 휴머니스트 펴냄. 열두 명의 실패 이야기를 인터뷰 바탕으로 엮어낸 책으로 실패를 존중하고 삶의 일부로 끌어안고 해석해나가는 감정적 여정에 초점을 둔 책입니다. 다양한 실패가 쏟아져 나오는 것 자체가 우주를 확장시킨다는 개인 경험의 의미화를 관점으로 둔 책입니다. 이 책은 마음 편하게 천천히 읽기 좋은 책 찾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두 번째는 망국의 노동자여 글을 쓰자. 작은 책 엮음 플레이아데스 펴냄. 일하는 사람들이 억울하고 답답한 마음을 알리려고 직접 써서 만든 내용을 엮어 펴낸 책인 작은 책의 삼십 주년 특별기획도서입니다. 악화되고 있는 노동현실에 맞서 노동자는 펜을 들고 고발한다. 이 참혹한 노동의 현장을. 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읽어보기 좋은 책입니다. 세 번째는 마약을 삼킨 나라 대한민국. 조성남 지음, 이십일 세기 북스 펴냄. 내 인생의 지혜를 더하는 시간, 인생 명강 시리즈 책이고 사십 년간 수많은 중독자들을 치료해온 조성남 교수가 중독을 죄가 아닌 질병으로 바라봐야 하는 이유를 제시하는 책입니다. 약물 중독의 세계를 낱낱이 파헤쳐 가감없이 보여줍니다. 너무 자세하게 알려줘서 이거 괜찮은가 싶은 책이었어요. 약은 단 일 회로도 중독될까? 약을 아예 못하게 격리시켜버리면 해결되는 문제 아닌가? 하는 현실적으로 대두되는 이야기에 대한 해답이 궁금하다면 이 책을 추천합니다. 창작형 인간의 하루, 임수연 지음, 지피씨 펴냄. 이 책은 거의 모든 직업군이 언제나 언젠가 기술이 인간을 대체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안고 있지만 기술만으로는 완성할 수 없는 창조성을 확립한 이들에게 기술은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하는 책으로 각자의 영역에서 창작을 위해 분투하는 크리에이터들의 하루를 참고해 자기만의 규칙과 발상을 만드는 데 보탬이 되는 책입니다. 크리에이터 분들의 삶이 궁금하다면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어 추천하는 책입니다. 다음은 친애하는 나의 글쓰기, 이영광 지음, 사회평론 펴냄. 읽히는 이야기와 쓰는 삶에 대한 글쓰기 에세이입니다. 파워라이터 열여덟 명이 전하는 쓰는 사람으로 사는 이야기. 어쩌다 쓰게 되었을까? 무엇을 쓰고 있고 또 어떠한 힘이 그들을 쓰게 할까? 다채로운 대답과 치열하게 살아온 인생에 건네는 위로와 세상에 대한 애정을 담고 있는 책입니다. 각 저자들이 밝힌 영감의 원천 소스, 어, 노동요로 삼곤 하는 플레이리스트, 그리고 휴대폰을 멀리하는 방법 등 재치 넘치는 글쓰기 팁도 담고 있는 책입니다. 열여덟 명의 명단을 살펴보고 좋아하는 작가가 있다면 혹은 글쓰기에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추천하는 책입니다.
내 꿈에 가끔만 놀러와. 고선경 지음 문학동네 펴냄. 고선경 시인이 수년간 블로그에 연재해온 일기에 때때로 기록한 메모, 새로 쓴 문구들을 더해 엮은 이십 대 청년으로서 그려온 알록달록한 마음의 무늬들이 수놓여진 산문집입니다. 현실적이고 톡톡 튀는 고선경 시인 특유의 문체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다음은 혹시 돈 얘기해도 될까요? 주안규 지음 필름 펴냄. 돈 얘기하는 에세이예요. 따뜻한 위로의 메시지보다는 냉철한 돌파구를 제시하는 현실적이고 전략적인 조언지입니다. 정신 차리고 살아야겠다 느끼게 해준 에세이, 에세이집은 오랜만이라 잘 읽었습니다. 다음은 생명의 언어들, 안주현 지음 동아시아 펴냄. 이 책은 출판사로부터 제공받아 읽게 된 책입니다. 세포에서 우주까지 과학교육학자, 과학 커뮤니케이터 안주현의 생명과학 이야기 책으로 각 장마다 짧은 에피소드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어 부담이 적고 어렵고 복잡한 용어와 대신 일상에 익숙한 장면들로 과학을 이야기합니다. 지금껏 쉽게 쓰여진 과학 이야기, 이런 책에 배신감을 느껴본 적 있다면 이 책은 정말 배신하지 않을 겁니다. 진짜 쉬운 과학책의 기본을 찾는다면 이 책 추천합니다. 다음 책도 출판사로부터 제공받아 읽게 된 책으로 공부의 전략, 물리보좌지음 시공사 펴냄. 공부법에 관한 성공학 분야의 책으로 데이터는 넘치고 의미는 부족한 시대에 에이아이와 공생하는 공부법 여섯 단계를 전략, 전략적으로 담아낸 책으로 딱딱한 이론의 나열이 아닌 섬세하고 다정하게 소개하는 책입니다. 공부하는 사람, 부모, 교사, 관리자, 정책 입안자 등 공부의 A to Z를 이해해야 하는 사람에게 추천하는 책입니다. 마지막 열 번째, 친밀한 파괴자, 로빈 스턴 지음, 알에이치코리아 펴냄. 가스라이팅을 설명하는 책입니다. 올해의 단어를 소개하는 메리엄 웹스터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가스라이팅을 올해의 단어로 선정했다. 가스라이팅은 평범한 여성이 지속적인 정서적 학대로 인하여 쇠약해지고 의존적으로 변해가면서 혼란을 겪는 영화 가스 등에서 착안했으며 예일대학교 로빈 스턴 박사가 그의 저서를 통해 처음 소개하면서 세계적인 공감과 찬사를 받았다. 이 책은 스턴 박사가 삼십여 년간 심리상담을 통해 정립한 가스라이팅이 일어나는 상황 및 가해자의 유형을 소개하고 가스라이팅을 단계적으로 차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저자는 내 앞에 놓인 이 관계를 이어갈지 말지 누구나 스스로 결정할 수 있도록 다양한 예시와 상황을 제시해 독자들이 관계의 정의부터 다시 생각해볼 수 있게 도와줍니다. 부모와 자식, 직장 상사와의 관계, 연인 사이 등 모든 인간관계를 스스로 정립하기 위해 꼭 읽어봐야 할 누구에게나 필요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읽은 책 열 권을 정산해 봤습니다. 이제 좀 카테고리별로 분류해보자면 심리정신분석학 한 권, 자기개발 성공학 한 권, 기초과학 생명과학 한 권, 에세이 세 권, 글쓰기 한 권, 예술 대중문화 한 권, 사회과학 분야 한 권, 노동문제, 인문 에세이 한 권, 이렇게 열 권입니다. 이 중에서 딱 한 권만 추천해야 한다면 저는 친밀한 파괴자입니다. 이 책은 소장하는 것도 추천이에요. 꼭 잔혹한 가스라이팅, 사건, 사고에 초점을 맞추지 않고 읽어도 괜찮은 책이에요. 인간관계 자체를 다시 정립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딱 한 권만 더 추천할 수 있다면 저는 만국의 노동자여 글을 쓰자 이 책까지 추천하고 싶습니다. 이 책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출간된 책이라서 도서관 희망도서로 신청하기도 좋은 책이에요. 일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읽어볼 만한, 누구에게나 추천하는 책입니다. 이렇게 추천 도서까지 꼽아봤고요. 이번 달 책은 장르를 가리지 않고 골고루 읽었다고 생각했는데 대체로 에세이를 많이 읽었고 소설은 한 권도 안 읽었습니다. 매달 한 권 소설 읽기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못 지켰네요. 그래서 팔월은 소설 한 권 이상을 포함하고 사회과학 분야를 더 많이 읽어야겠습니다. 무더운 팔월은 집에서 열심히 책 읽는 걸로 합시다. 이렇게 칠월 독서 결산 끝! 다음 달에도 좋은 책 많이 읽어요. 안녕.